아, 나 옷 온 거 있을걸? 여자 옷 샀는데 안 맞을걸? 이거 너무 작은데 이거는? 이거 약간 정신병동에서 온 거 같은데? 너무 작아요. 그냥 교복룩을 앞으로 계속 지향할게요.
멜리노오지코님 슈퍼채팅 2,500원 감사합니다.
<laughs> 스카이캐슬 K래. <laughs> 저러고 해볼까? 저러고 앙독해볼까? 그리고 막 벽에다 뭐 써?
엄마, 나 공부했죠. 나 공부했죠. 나 잘했지.
엄마 죄송해요. 공부 열심히 할게요. 죄송해요. 엄마 죄송해요. <laughs>
오늘은 약간
안녕하세요. 들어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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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도망가요? <laughs> K 도망갔어. K 놔두고. 나는 수학이 좋은데. <laughs>
Tell you the truth. Sometimes we
입국컷 당했어, K.
laugh.
어디서 오셨어요?
저요, 김포요.
김포요?
네.
아, 그 공항 있는 데 아니에요?
어, 거기만 김포 아니죠?
어디가 김포예요?
김포요? 김포가 더 있죠?
응.
저 김포 신도시 쪽이요.
아,
답이 없어서 장난인 줄 알았.
장난 안 치죠. 스킨십 좋아해?
좋아하지, 당연히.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.
그럼 나 뽀뽀해주면 안 돼?
나 담배 폈는데? 괜찮나?
어, 괜찮아.
뭐 왔어?
몰라, 무시해.
무섭게 왜 그래? 전화 왔는데?
무시해. 어, 응, 뽀뽀라니까.
아, 미안.
응.
혀 삽입하니까 부끄럽다. 나 800에 해줄래요?
그래요.
좋아요. 옷 갈아입어.
음.
어? 뒤지면 안 돼. 훔치면 안 돼.
저 가만히 있을 겁니다.
나 잠옷 갈아입는다.
네.
응, 누가?
We only tell you the truth.
네, 짧네.
응. 엄마 죄송해요. 공부할게요. 죄송해요.
왜 그래요?
엄마가 공부 안 하면 나 미워했어요.
Tell you the truth.
엄마가 공부하라고 전화해요! 엄마가 공부하래요! 육덕팔이 어딨어? 육덕팔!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뽀뽀할래요?
We only tell you the
저 차에서 담배 좀 갖고 오면 안 돼요?
아, 그래요?
담배를 안 갖고 와서.
3.14595 아니, 파이 알아요?
네?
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. Money, honor, beauty, everything you want. Play with a mask to hide the truth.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. It's